모든 걸 반반으로 나누는 남자, 심지어 결혼하고 나서도 모든 걸 반반으로 나누는 남자와 여자의 얘기입니다.
네.
혹시 여러분은 반반 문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에이,
아.
음.
<laughs>
짜장반 짬뽕반도 아니고 남편 돈이 내 돈이고, 그쵸?
음.
예.
내 돈이 내 돈이고. 그렇잖아요.
<laughs> 이상한데?
아무튼 부부가 공동 경제 이렇게 해야지.
뭔가 독재 냄새가 나는데.
그걸 무슨 나누고 네 거 내 거 그런 걸 왜 따져요?
어.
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저희는 진짜 오랫동안 계속 반반씩 하고 있거든요.
네.
매달 이제 생활비 이만큼 이만큼 반반씩 내고 있는데
아.
아,
이게 한 결혼 이제 8년 차쯤 되니까 이제 슬슬 약간 이게 섞여가지고 이제 별로 그런 거 안 지키게 되더라고요.
네.
살아보니까.
어.
그래, 그래, 맞아.
예.
예, 요즘 젊은 세대는 똑같이 반반 이렇게 부담하는 게 트렌드라고 해요. 그래서 생활비도 똑같이 내고 심지어 살다가 이사를 갈 때 이사비도 반반 내고 이런 게 정착되고 있다고 합니다.
음.
합리적인 것 같지만 너무 칼같이 쫙 이렇게 긋는 거는 너무 삭막하잖아요.
음. 음.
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
저도 사실 좀 적응은 안 돼요. 네,
네.
네.
사실은 적응이 안 되고 이 사연이 사실 채널A 에로부부에서 소개됐던 사연이에요.
아.
아.
신부 A씨와 신랑 B씨가 소개팅으로 만나서 결혼을 했거든요. 결혼 전부터 남편 B씨가 아내에게 전 재산을 공개했고요. 공개하면서 뭐 예단이라든지 부대 비용 같은 거 이런 거 좀 아끼고 앞으로 비용을 반반으로 나누자 이렇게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.
그렇게만 들으면 현명한 것 같은데 요즘 트렌드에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.
맞아요. 그거 거기까지 들으면.
결혼 이후가 좀 문제였어요.
그러니까.
네, 결혼 이후에도 공용 생활비 통장을 만들어서 생활비도 반반으로 이용을 했습니다.
네.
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.
네.
그런데 아이를 낳고 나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.
아.
어.
산후조리원 비용에 대해서 두 사람의 생각이 달랐는데요. 산후조리원 비용을 남편은 아내에게 생활비로 쓰는 공용 통장에서는 절대로 이체할 수가 없다.
아.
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
아, 이것도 특이하네.
와.
아니, 우리 애 낳는다고 내가 힘든 건데
특이해.
음.
그쵸.
남의 애도 아니잖아요.
어.
그거를, 아니,
그렇죠.
이건 문제가 되네.
그건 아니지 않아요?
야. 근데 이게 생활비 통장에서 지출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거 원래 남편이 그냥 고생해서 하고 이제 선물로 주는 경우가
그렇지.
그쵸.
꽤
다
선물 주는 거지, 맞아.
많은데 이게 만약에 생활비 통장에서 나간다 그러면 이거 thank you 아니야?
내줘야지.
<laughs> 네.
그래.
그럼요. 이게 남편이 당연히 줘도 시원치 않을 상황에, 이 기쁜 상황에 이거를 또 반반으로 나누자면서도 생활비 통장에선 낼 수가 없다고 하니
어.
야,
아하.
어허.
기가 찰 노릇이었죠.
너무하네.
그리고 남편 A씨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육아에 대해서도 친정엄마가 도와줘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.
어.
친정과 시댁에 아이를 맡기고 100만 원씩을 드리자 이런 제안도 했다고 합니다.
음.
아니, 원래 그런 얘기 있잖아요.
어.
아이 볼래, 밥 맬래.
아.
그러면 밥 매는 것도 힘들지만 애 볼래요. 아니, 밥 맬래요.
반매를.
아,
이렇게
안 멜래요.
반멜래.
얘기하잖아요.
예, 예.
나 애 안 볼 건데? 반멜 건데?
그만큼 애 보는 게 힘들다는 건데
그럼.
어.
친정엄마가 무슨 죄인입니까?
어.
예.
아, 근데 친정엄마한테 100만 원 드리자는 거, 요 제안은 좋은 것 같아요.
응.
잘했어요.
뭐 나름 합리적이긴 하죠.
예.
그냥 맡길 수는 없잖아요.
음.
그럼요.
그런데 그 이후에 좀 엉뚱한 게 또 발동을 했어요.
네.
장모님의 보험료 때문이었는데요.
응.
아내 A씨 친정어머니가 갑자기 암 진단을 받았어요.
아이고.
그리고 암 보험을 들어줘서 진단비 5천만 원을 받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.
아.
네.
네.
근데 보험 들어놨다니 그나마 다행인데 이게 뭐 잘못된 거예요?
그쵸.
공용 생활비로 장모 보험을 들었으니까 우리 진단비도 반반 나눕시다.
아, 그놈의 공용.
아우, 지겨워요.
야, 이분 뭐 상상 이상인데 이거 기적의 논리 아닙니까?
아, 진짜.
오, 말도 안 되는데.
그러니까요.
이게 법적으로 가능합니까?
이런 거를 궤변이라고 하죠. 논리적인 것 같은데 사실 이 보험이라는 것은 이 보험 계약자가 돈을 내더라도요. 이 피보험자가 다치거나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그 사람한테 수익자한테 지급하는 거 아닙니까?
맞아요.
그래서 아무리 계약자가 돈을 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바로 보험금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.